이혼숙려캠프 위자료 부부는 이미 지난 오월 협의 이혼을 신청한 상태로 두 사람은 구월 초 삼 개월의 숙려 기간이 끝나면 남남이 된다고 하는데요. 캠프를 시청한 이유는 남편이 잘못을 모르는 것 같아 잘못을 깨달으라고 신청했고, 남편은 재산 분할과 위자료 문제를 상담받고 싶어서라고 하는데요. 이혼의 원인은 다름 아닌 시아버지였는데 남편은 모든 인생의 결정을 아버지에게 의존하는 파파보이였고 결정적인 이혼 사유로 시아버지의 오 계명을 공개했는데 아내는 시아버지가 이혼하라 하셨다. 아들은 가만히 있는데 변호사 사무실도 알아보고 가셨다고 하더라며 남편의 친아버지를 고발했는데 문제는 남편이 친아버지의 이러한 태도에 어떠한 문제의식을 못 느낀다는 점으로 남편은 아버지 말이 맞는 것 같다. 내가 아버지한테 저 이혼할까요? 라고 물어봤다며 나는 파파보이가 맞는 것 같다고 해서 모두를 당황하게 했습니다. 또한 코인 투자의 실패 원인이 투자를 반대하는 아내 때문이라고 아내 탓을 하는데 위자료 부부 사례에서 드러난 건 단순한 투자 실패가 아니라 신뢰의 붕괴이고 부부로서의 독립성, 부부 재산이라는 개념 자체를 무시한 태도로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다고 결론을 낸 것인데, 그런데 다음 주 예고편에서 아내의 과소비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며 치명적인 문제가 드러났는데 솔직히 반클리프 목걸이부터 쎄했는데 빚 이야기하면서 본인 목걸이는 명품인데 서장훈은 아내랑은 누구든 살든지 못 버틴다. 진짜 최악이다라고 하는데 남편도 저기서 갱생 가능한 지능이 아닐 것 같고 캠프에서 이혼한 최초 부부가 위자료 부부 아닌지 의구심이 들고 있습니다.